이제 제 앞을 막는 건
아, 근데 프리실라 한번 써봐야 되겠다, 여러분들. 이거 근데 과연 괜찮을까?
어둠을 삼켜주세요. 어둠을 삼켜주세요. 어둠을 삼켜주세요. 어둠을 삼켜주세요. 어둠을 삼켜주세요. 어둠을 삼켜주세요. 어둠을 삼켜주세요.
자, 일단은 계속 쓰고 있기는 한데
어둠을 삼켜주세요. 막아보시죠.
잘 맞고 있는데? <laughs>
어둠을 삼켜주세요.
잘 맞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둠을 막아보시죠.
근데 이건 사실 근데 스펙 계정이 워낙 원칠이 세가지고 <laughs>
막아보시죠. 어둠을 삼켜주세요. 막아보시죠. 어둠을 삼켜주세요. 막아보시죠. 어둠을 삼켜주세요. 막아보시죠. 어둠을 삼켜주세요. 어둠을 삼켜주세요. 막아보.
이제 보스 나오겠네요.
어둠을 삼켜주세요.
근데 실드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산 것 같긴 한데.
어둠을 삼켜주세요. 어둠을 삼켜주세요. 어둠을 삼켜주세요. 막아보시죠. 막아보시죠.
와, 근데 잠깐만 여러분들. 야, 이거 농담이 아니라 <laughs> 딜은 진짜 별론가 보다. 이게 지금 유리한 상성인데도 불구하고 프리실라가 카마엘을 못 이기네요. 소희가 그렇게 좋다면서 여러분들. 소희 한번 써볼까요? 궁금하네. 현재 스펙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이 장비 안전검사는 누가 했지?
가자!
야, 저, 저 반대편은 약간 힘들 수도 있겠는데 모르겠다. 찌짐이. 와, 이거 너무 좋다. <laughs> 진짜. <laughs> 어, 가부분도 살짝 당황했어. 어, 뭐지? 소희 막 이러면서. 이성 소희 뭐지? 어, 내가 알던 소희가 아닌데? 카마조 소희인가? 어, 이런 느낌인가? 소희가? 이러면서. 좋아요. <clears throat> 좀 더 많이 나와. 그렇지. 좋았다. 오, yes. <laughs> 유령 나가는 것도 되게 오랜만에 봐. 역시 고스트바스터. 와, 미쳤다. 라인 정리되는 거 봐. 그래, 아까랑은 여러분들 다르죠? 어? 렉도 안 걸린 상태에서 벌써 지금 보스. 어, 미쳤다. 안 돼. 거벨! 됐다. 안 돼. 거기 있으면 죽어요! 발사! 야, 벌써 정리했죠. 어, 뭐, 이게 뭘 맞은 거야, 여러분들? 나 지금 아무것도 안 맞았는데. 뭘 계속 맞네요, 그냥 제가. 됐어, 끝. 이제 보스만 남았죠? 아, 소희 엄청나다. 라인 정리 진짜 끝장나네.
와, 근데 잠깐만. <laughs> 지금 가람이신 분 데미지 봤어? 엄청나네. 야, 하지만 여러분들, 어, 한몫했다. 야, 이성 소희에 이어서 여러분들 콜라보 때 공짜 캐릭이었죠. 가우리. 무기도 풀초도 공짜로 할 수 있는 캐릭이었고, 얘도 한번 써볼게요. 와우, 뭔지 모르겠지만 어, 좋아. 뭔가 근딜팟이야. 어, 막 느낌이 있어. 프리실라는 나중 가면 힘드실 겁니다. 네, 카마의 미래공주가 훨씬 좋죠, 프리실라에 비하면.
일찍 죽여.
빛이요! 어, 근데 세긴 세다, 얘도. 어. 와우. 기가 막히네. 어허. 아니요, 적처 저거요. 적처 무충이요.
오늘 밤은 마시고 싶다.
무기기술 빨리 써야 돼가지고. 얘네들이 가운데 왔을 때 요렇게. 나이스. 빛이요! 어이구. 죽여라! 야, 이거 완전 사근딜 팟이라 가지고 어려울 줄 알았거든? 근데 의외로 잘 잡네요.
와우. 점핑으로 카마엘이 가장 좋아요. 근데 딜이 근데 거짓말이 아니라 여러분들 겁나 압도적인데? 좋아. 마무리. 오. 야, 칠백. <laughs> 어, 가우리 보세요. 어, 뭐, 물론 뭐 본진 체력 뭐 이런 거 다 상관없지 않습니까? 뭐 A 플러스 못 받는 건 좀 아쉽긴 하지만은, 근데, <laughs> 근데 파츠로 여러분들, 어, 이 정도면 훌륭하죠. 마기톤을 든 미래기사. 자, 갑니다. 자, 미래기사가 이제 이성 소위 무기를 든 겁니다. 마기톤 바스타. 괜찮아, 내가 라인 정리해줄게. 기다려. 내가 라인 정리해줄게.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거 보라, 이거, 이거. 찌짐이, 와우. <laughs> 찌짐이, 야스. 우후. 찌짐이. <laughs> 정리하는 거 봐, 이거. 범위 보세요, 범위. 내가 아까 이거 아까 뽕맛에, 어, 제대로 맞들려가지고. 라인이 무섭지 않아. 끝났어. 끝, <laughs> 끝났어. 뭐, 아니, 왜, 왜, 왜. 아니, 다 돌아가. 괜찮아, 괜찮아. 제 아직, 저 아직 혼자서 해도 돼요. 괜찮아요. 예, 예. 괜찮습니다. 네. 저에게 맡겨주세요. 어, 실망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 아니, 괜찮아. 나 혼자서 할 수 있다니까요. 괜찮아요. 저쪽 도와주세요. 여기 애들 많이 없어요. 괜찮아. 나 <laughs> 괜찮은데. 아, 미쳤네. 이거 보셨습니까, 이거? 와, 오, 야, 거학이다. 거벨이다, 거벨. 거학이란다. 좋았어.
지지미! <laughs> 쉴드 딱 키고. <laughs> 지지미! <laughs> 지지미를 이렇게 좀 건드려 주시고. 됐죠. 네, 뭔가 못 깰 것 같은, 아, 못 깰 것 같은 조합은 솔직히 아니었다, 이 정도면. 이, 이 정도면 뭐 잘 깰 수 있는 조합이죠. 좋아요. 개꿀! <laughs> 나쁘지 않죠.